네, 안녕하세요. formakers입니다. 여기 앞에 있는 거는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한 이 조개 모양의 쓰리디 프린터 출력물입니다. 쓰리디 프린터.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한 거죠. 자, 오늘은 쓰리디 프린터와 N, 뭐 예술, 아트, 플러스 공연 무대로 하겠습니다. 공연 무대. 저는 이제 공연 무대를 만들고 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 공연 무대. 자, 이게 어디에 사용되냐? 여기 무대가 있습니다. 무대. 여기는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객석, 뚝뚝뚝. 여기는 무대, 스테이지, 스테이지, 무대죠, 여기. 무대가 아무래도 너무 위에 가려져 있고, 여기가, 여기까지는 객석, 여기는 이제 공연이 펼쳐지는 무대이죠. 뭐 이렇게 쑥쑥쑥쑥 뭐 세트도 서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막장치도 내려오고 하는데, 얘가 어디에 사용되냐면, 얘는 <clears throat> 여기에 조명을, 라이트를 칩니다. 라이트. 조명을 무대 필요에 따라서는 여기다가 이렇게 라이트를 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관객이라면 요 라이트, 요 라이트가 이게 노출이 되어 있으니까 노출, 보기 싫다, 눈에 거슬린다. 보기 싫죠? 막 세트는 막 멋있게 이렇게 싹 뭔가 공연을 펼치는데 여기에 라이트가 이렇게 노출되어서 뭔가 딱 보여요. 그래서 보통 이 라이트를 숨기기 위해서 요 앞에다가 이제 예전에는 합판을 대거나 해서 이렇게 보이지 않게 했어요. 보이지 않게. 근데 요것도 솔직히 보기가 싫어요. 왜냐면 뭐 합판을 이렇게 고정시킨데 이 합판이 보기 싫다, 플러스 퀄리티가 떨어진다. 완전 떨어진다. 퀄리티. 퀄리티 완전 떨어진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 것인가. 얘도 아트로 가자. 예, 이 부분 아트로 가자. 아트. 그래서 이 조명을 가려주기 위해서 요런 이 세트와 어울리는 얘도 하나의 무대, 세트, 소품, 대도구, 무대 장식이죠. 무대 장식. 요거가 얘를 가려주는, 이 조명을 가려주는 무대 장식이라고 해요. 무대 장식, 데코가 들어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기에 조명이 설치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보기에도 여기에 그냥 동그라미 이렇게 조명이 이렇게 동그라미 있는 것보다는 얘가 가려져서 뭔가 이 안에 딱 스며져 있으면 얘도 하나의 관객들은 알 수 없는 아트인 거죠. 아트. 관객들은 알 수 없는 저게 뭐가 숨어 있는지. 오, 조개에서 어떻게 불빛이 나올까? 조개에서 빛이 나오네? 감탄, 감동, 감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이 필요하다. 자, 이 단계에서 단순히 가려주는 거에서 얘를 더 진화시켜서 진화시켜서 아트적으로 이제 만들어내는 거죠. 자, 이걸 손으로 조각을 할 수도 있고 뭐 장식을 할 수도 있고, 이거는 하나의 예시인 거고, 전 이건 하나의 예시인 거고, 이러한 비슷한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뭔가 거슬리는, 무대에 거슬리는 건데 얘를 가려주기 위한 거죠. 가림판. 단순히 뭔가를 가리기 위해서 우리가 그냥 천을 대거나 합판을 대거나 하는 것은 수준이, 이거 수준이 떨어진다고 얘기를 하면 안 되고 그냥 조금 수준이 떨어진다 얘기하겠습니다. 퀄리티가 떨어진다 하겠습니다. 퀄리티. 합판되는 거 퀄리티가 떨어진다. 퀄리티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뭐 돈을 많이 투자할수록 좋은 게 나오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하는 것조차 상당히 진보된 거죠. 왜냐하면 그냥 노출 덩그러니 노출시켜서 가는 것보다 여기다가 합판을 가려서 뭔가를 관객을 배려해서 이게 보이지 않게 해주는 것 자체, 얘도 그래도 상당히 좋은 겁니다. 좋은 거.
근데 더 좋은 거 찾아, 찾으려면 또 고민을 해야 되겠죠? 얘를 아트적으로 표현하려고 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얘에 어울리는, 세트에 어울리는 뭔가를 또 이 작은 거지만, 작은 거지만 신경 써서 만든다. 작은 것은 아닙니다. 작은 건 아니고 다 관객이 직접 보는 거기 때문에 작은 것은 절대 아닙니다. 제가 그냥 표현해서 작은 거죠. 이렇게 만듭니다. 자, 더 이상의 방법적인 것은 설명하지 하지 않겠습니다. 방법적인 것, 뭐 아트적인 것, 뭐 어떤 모양이나 데코는 상황에 따라서 너무나 많이 틀리기 때문에 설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각 공연에 어울리는, 어울리는 뭔가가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설명할 필요가 없다. 어떤 공연이냐에 따라서, 어떤 걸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틀리다, 다르다. 자, 여기 창조하다 하나 쓰겠습니다. 창조하다. 이것이 핵심이에요. 핵심. 자, 오늘의 영상은 끝. formakers입니다. formakers. For makers. Makers를 위한 formakers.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